늘 쉽게 잠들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자꾸 잠을 설친다면 이번 글에서 소개할 숙 면 하 는 데 도움이 되는 비결 7가지를 숙지하도록 한다. 첫날부터 바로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숙면하는 데 도움이 되는 비결 7가지 1. 숙면의 방해물 치우기. 당연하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깜빡하고 핸드폰이나 태블릿, 컴퓨터 등 빛이나 소리로 수면을 방해하는 것들을 치우지 않고 잠자리에 들 때가 있다. 휴대전화 알람이 들린다 면 당연히 숙면하는 데 방해가 된다. TV 등 다른 전자기기도 마찬가지다. 평소에 TV를 보다가 잠드는 버릇이 있다면 수면의 질이 안 좋을 가능성이 높다. 2. 저녁 식사는 과식하지 않기. 배가 부른 상태에서는 숙면할 수 없으니 잠자기 전에는 많이 먹지 않는 것이 좋다. 저녁은 가볍고 건강하게 식사하는 것이 좋다. 단백질이나 지방, 밀가루가 풍부한 음식은 숙면하는 데 방해가 되므로 피한다. 과식하거나 단백질, 지방, 밀가루가 풍부한 음식을 먹으면 충분히 휴식할 수 없으니 저녁을 가볍게 먹어야 한다. 몸이 한결 더 가벼워지는 변화를 금세 느낄 수 있을 것이다. 3. 활동하기. 자려고 누웠는데 30분이 지나도 잠들지 못한다면 일어나서 다른 일을 하자. 몇 분간 다른 일을 하고 누우면 훨씬 더 쉽게 잠들 수 있다. 숙면의 가장 큰 걸림돌은 바로 걱정하기다. 누워서 잠들지 못하면 슬슬 걱정되기 시작하는데 이때 침대에서 일어나 다른 일을 하자. 괜히 누워서 잠이 오지 않는다고 걱정하는 것보다 낫다. 4. 숙면하는데 좋은 편안한 음악 듣기. 편안한 음악을 듣는 것이야말로 불면증 치료제가 될 수 있다. 잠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면 휴식에 도움이 되는 만트라 음악이나 성가 음악을 찾아보자. 이런 음악은 정말 유용해서 편안하게 휴식하도록 한다. 인터넷을 검색하면 쉽게 음악을 찾을 수 있으니 한번 시도해보자. 분명히 차이를 느낄 수 있을 것이다. 5. 숙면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목욕하기. 잠자기 전에 미지근한 물로 목욕하면 훨씬 더 몸이 이완될 것이다. 간단한 방법이지만 직접 해보면 훨씬 더 편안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다. 아주 어릴 때부터 해오던 것이니 분명히 효과가 나타나 리라 장담한다. 6. 편안한 옷 입기. 모든 사람이 잘 때 편안한 옷을 입는 것은 아니다. 몸에 꽉 끼고 불편한 옷은 숙면에 방해만 될 뿐이다. 편안하고 헐렁한 잠옷을 입거나 벌거벗은 채로 자기도 시도해보자. 대신 절대 몸에 꽉 끼는 불편한 옷은 입지 말자. 7. 숙면하는데 좋은 환경 만들기. 잠자기 좋은 환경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다. 집이 너무 덥거나 춥다면 숙면하기가 당연히 어려워진다.
잠자기 좋은 온도를 찾는 것도 매우 중요한데 실내 온도가 적정해야만 더 빨리 푹 잘 수 있을 것이다. 또 벽을 빨간, 노란, 주황색 같은 환한 색으로 칠하면 불안을 유발할 수 있으니 피하도록 한다. 이 글에서 소개한 숙면에 도움이 되는 비법을 기억해두면 밤잠을 설치는 일은 이제 없을 것이다.